안녕하세요. 주식유치원 야너주입니다. 오월의 마지막 날 삼십일일 화요일, 오늘도 신문 읽으면서 투자 아이디어를 찾는 오늘의 경제뉴스 시작할게요. 오늘 살펴볼 주요 뉴스 다섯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원달러 환율이 한 달 만에 천이백삼십 원대로 복귀했다는 소식 전해드릴게요. 두 번째, 완성차의 경영 전략 변화에 생존 위기에 빠진 차 부품사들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고요. 세 번째, 오늘 나올 통계청의 사월 산업활동 동향의 관전 포인트가 무엇이 될지 미리 살펴보고요. 네 번째, 중국 오월 제조업 구매자 관리 지수도 오늘 나오는데요. 과연 무엇을 봐야 할지 살펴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산업용로봇, 공장자동화 등 인건비 상승에 로봇이 뜨고 있다는 기사 살펴볼게요. 첫 번째 뉴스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한 달 만에 천이백삼십 원대로 되돌아왔다는 기사입니다. 어제 원달러 환율은요, 십칠 점 육 원 급락해서 천이백삼십팔 원으로 마무리했는데요. 이는 미국에서 소비자 물가가 정점에 달했다는 전망이 커진 데다 중국이 경기 부양 의지를 강하게 내비치면서 위안화 강세에 따른 영향을 받았다는 분석입니다. 특히 일부 전문가는요, 물가가 정점에 달한 것으로 보이자 페드가 예고한 대로 기준금리를 인상할 수 없을 거라는 의구심이 시장에 퍼지면서 주요국 통화 대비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있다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전망에 따라서 하반기에 천백 원까지 갈 가능성도 있다고 했습니다. 한 달 전 뉴스를 기억해보시면 야너주 영상에서 환율이 천이백 원에서 천삼백 원까지 매일매일 급하게 오르면서 전문가들은 하반기에 이러다 천삼백 원 돌파하는 거 아니냐는 전망을 내놓기도 했다는 점에서 신문에 나오는 전문가의 예상을 곧이곧대로 믿기보다는 자, 환율이 지금은 다시 안정기에 접어들고 있구나 하는 정도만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뉴스입니다. 어제 한국경제 기사에서는요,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남는 게 없다. 돈 안 되는 소나타 결국 사라진다. 반도체난에 사라지는 국민차 케이쓰리 소나타도 사실상 단종 수준이라고 밝혔는데요. 자, 어제 한국경제 기사에 따르면요, 기아는 국민차인 케이쓰리 생산을 이천이십사 년에 중단할 예정이고요. 현대자동차도 중형 세단 소나타의 개발 계획을 확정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기아차가 세단차를 잘 내지 않는 이유, 바로 에스유브이 차량 그리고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 등 고수익 모델의 생산에 집중하면서 양보다 질로 경영 전략을 바꾼 건데요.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최근 인플레이션으로 원자재 가격이 급등한 탓에 준중형, 중형 세단은 팔아도 남는 게 없다. 에스유브이 판매가 늘어나면서 세단 판매량은 갈수록 줄고 있다. 이런 기사가 어제 한국경제신문에 나왔습니다. 자, 이러한 기사에 이어서 오늘 한국경제신문 일 면에는요, 바로 자동차 부품업계가 고사 직전이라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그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바로 원자재값 상승분은 가격에 반영하지 못한 채 완성차의 생산량 감소로 직격탄을 맞았다는 기사입니다. 자, 한국경제신문이 자동차 부품 전문회사의 일 분기 실적을 팔십삼 곳을 전수조사한 결과 이들 기업의 영업이익 합계가 칠천칠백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일조 이백억 원 대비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다는 기사입니다. 부품사들이 이렇게 부진한 실적을 낸 것은요, 완성차 생산이 차질을 빚으면서 납품 물량이 줄었기 때문인데요. 일 분기 국내 완성차 생산량은 팔십삼만 칠천 대로 작년 같은 기간 구십만 팔천 대 대비 약 팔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설상가상으로 원자재 가격은 올랐지만 이러한 원자재 가격 인상이 납품가에는 반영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분석 대상이었던 팔십삼 개 기업의 제조 원가는 지난해 일 분기 이십이조 구천억 원에서 올해 이십오조 칠천억 원으로 십일 퍼센트 뛰었다고 합니다. 자, 다만 아, 문제는 부품사들의 실적 부진이 점점 구조화하고 있다는 점에서 우려를 낳고 있는데요. 중장기적으로 완성차 업체는 생산량을 줄이고 수익성을 높이는 전략을 펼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 경우에 납품량에 절대적인 영향을 받는 부품사들의 실적이 직격탄을 맞을 거란 전망이 있고, 또한 전기차로의 전환 추세도 부품사의 가격 협상력을 떨어뜨리고 있다는 점에서 전기차로 전환이 되면 준비 안 된 자동차 부품 업체들은 한계 상황이 몰릴 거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내가 만약에 자동차 부품사에 투자를 하고 있다면 내가 투자한 회사는 전기차로의 전환에 있어서 수혜를 받는 부품사인지, 혹은 원재료 가격의 인상을 부품 가격에 제대로 전가시킬 수 있는 기업인지를 꼭 따져봐야겠죠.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바로 삼십일 일 오늘은요, 통계청이 국내 실물 경제 상황을 살필 수 있는 사월 산업활동 동향을 발표합니다. 지난 사월 말에 발표했던 삼월 산업활동 동향을 살펴보면요, 오른쪽 그림에서 주황색 선인 전 산업 생산은 전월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를 보여 양호했지만요, 소매 판매, 빨간색의 소매 판매는 영 점 오 퍼센트 전월 대비 감소했고요. 설비 투자 역시 전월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줄어들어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삼월 소매 판매에서는요, 코로나 사태 이후에 판매 호조가 이어졌던 가전제품 등의 내구재 판매가 칠 퍼센트 줄었고요. 의복 등 준내구재도 이 점 육 퍼센트 감소하면서 소비가 둔화되는 지표가 나타났기 때문에 오늘 발표될 사월 산업활동 동향에서 소매 판매와 설비 투자가 전월 대비 어떻게 증감되는지, 그리고 소매 판매 안에서도 어떠한 소비로 몰리는지를 유의 깊게 살펴봐야겠습니다. 자, 또한 오늘은요, 중국의 오월 제조업 구매관리지수가 발표됩니다. 오늘은 대형 국유기업 중심의 공식 피엠아이가 발표되고요. 유월 일일에는 중소기업과 수출기업을 포-, 포괄하는 차이신 피엠아이가 발표가 되는데요. 피엠아이는 오십을 넘으면 경기가 확장, 오십 아래가 되면 경기가 위축되는 국면을 뜻합니다. 오른쪽 표에 보시는 것처럼 중국은요, 이월까지만 해도 피엠아이 지수가 오십을 넘었었는데 삼월과 사월에 들어서 큰 폭으로 하락하는 수치를 보였죠. 이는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에 따라서 주요 도시들이 봉쇄되면서 피엠아이 지수가 크게 하락한 건데요. 지난 사월 제조업 피엠아이는 사십칠 점 사를, 차이신 피엠아이는 사십육을 기록하면서 이십육 개월 만에 최저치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자, 오월 공식 제조업 피엠아이의 예상치는 현재 사십팔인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중국의 봉쇄가 조금씩 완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피엠아이 지수가 사월보다는 개선될 거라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자, 오늘 발표될 중국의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가 상하이 지수에 영향을 미치면서 우리 증시에도 상하이 증시가 개장하는 열 시 반 이후에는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일손 딸리는 미국 기업들이 올해 일 분기에 로봇 직원을 사십 퍼센트나 늘렸다는 한국경제 기사입니다. 자, 공장 등에서 생산성 향상과 노동력 절감을 위해 사용되는 산업용로봇 도입이 미국에서 빠르게 늘고 있다는 기사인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미국 첨단 자동차협회 자료를 인용해 올해 일 분기 미국 기업의 산업용로봇 주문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십 퍼센트 급증했을 거라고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자, 미국 기업들의 산업용로봇 구매량을 살펴보면요. 이천이십 년에는 삼만 천 대를 구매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무려 약 사만 대 가까운 로봇을 구매했죠. 이러한 로봇 구매는요, 최근 미국의 노동시장에서 노동력 부족으로 구인난이 이어지고 노조가 결성되고 인플레이션에 따라서 임금이 인상되는 등 물가 상승 압력이 임금 인상으로 이어지면서 기업들이 비용 상승 부담을 느끼면서 로봇 산업이 급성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관련해서 어제 한국경제신문에서는 이런 기사도 나왔습니다. 바로 미국의 공장 자동화 업체에 한국투자공사가 오천칠백억 원을 투자했다는 기사인데요. 자, 한국투자공사는요, 바로 미국의 자동화 설비 회사인 듀라반트라는 회사에 오천육백억을 투자했는데, 이 듀라반트가 바로 식품 가공, 포장, 운반 등 고객이 원하는 자동화 설비를 맞춤형으로 제작해 공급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한국투자공사가 자동화 설비 회사에 투자를 하는 이유는 바로 이커머스 산업이 성장하고 인건비가 상승하고 하며 노후화 장비 교체 등으로 인해서 공장 자동화 수요가 갈수록 커질 것으로 예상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 업계에서도 인건비 상승에 따라서 부담을 느낀 기업들이 자동화 설비에 점점 더 수요가 몰릴 것이라고 보고 투자를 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 로봇 혹은 공장 자동화 설비 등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본 영상에서 언급한 종목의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주의사항으로 안내드릴게요. 자, 오월 삼십일일 오월의 마지막 날 오늘의 경제뉴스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는 오늘의 경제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야너주와 함께 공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